에스더 이 장 앞에서 예수님의 심장을 찾아갑니다. 만나입니다. 절대 순종. 주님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매 순간 함께 하셨고 이 시간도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. 때가 되어 성령사관학교까지 와서 훈련을 받고 있는 줄 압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는 이것이 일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. 말씀마다 더욱 깨닫게 해주셔서 매 순간 주님의 뜻을 잘 알고 깨닫고 실천하여 아버지께서 나를 향하신 뜻을 잘 알게 하소서. 에스더처럼 절대 순종, 현재 이 자리에서 나아가 하나님 말씀 앞에 절대 순종하게 하소서. 요셉처럼 생존을 위해 살아남기 위해 최선을 다하여 잠시라도 악의 세력에 넘어지지 않고 승리하게 하소서. 영육을 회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